네, 반갑습니다. 울린입니다. 오늘은 12월 6일 월요일이고요. 지금은 오후 1시 조금 지나고 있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는 새벽 5시에 녹화를 했고 숙제가 다 끝나고 나서 이제 방치를 풀로 돌리기 시작했는데 중간에 이제 결장도 돌리고 그래야 돼서 약간 끊겨 있습니다. 근데 대략 한 16시간 정도 방치를 돌려서 지금 한 2000장 정도 지도를 소모했고요. 근데 이거 전에 돌린 것까지 해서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어제 제가 기록해 놓은 지도 개수가 7700개 정도? 근데 지금 지도가 한 4300개 정도 남았으니까 한 3400개 정도의 지도를 소모한 거겠죠. 평상시 20시간 이상 돌리긴 하는데 오늘은 녹화 시간 차이가 조금 있어서 그거보다 더 돌려서 한 3400장 정도의 지도를 소모를 한 것 같습니다. 시간당 한 120에서 130장 약간 못 미치게 소모를 하는 것 같아요. 지금 돌리고 있는 위치는 쉬움 정예 3이고요. 티켓이 좀 알아보기 어려우니까 전부 다 일반 싱글 티켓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월요일이어서 7시에 사실 녹화를 했었어야 되는데 약간 제가 다른 걸 해야 돼가지고 녹화가 좀 늦어졌습니다. 죄송합니다. 일단은 티켓 개수부터 3400장 정도의 지도를 소모해서 영혼석 던전 12개 먹었고요. 그리고 엘릭서 8개, 골드 던전도 12개 먹었습니다. 어제 98개였기 때문에. 그리고 룬 던전도 10개 먹었어요. 그리고 경험치 던전 9개. 돌린 시간이 조금 많긴 하지만 그래도 역시 쉬움 정예다. 잘 나온 편이고요. 그리고 4인 레이드는 26개, 8인 레이드는 22개, 그리고 악연의 끝은 20개, 오로치 티켓은 제가 어제 소모를 해줘가지고 17개 먹었습니다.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 그리고 상자는 4500개 정도. 요거부터 일단 먼저 다 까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까는데도 시간이 꽤 걸리기 때문에. 8인 레이드 하나 나왔고요. 골드 던전 하나 나왔고, 영혼석 던전 하나 안 나와주나? 8인 레이드 하나, 경험치 던전 하나. 이게 항상 제가 또 티켓 좋아요. 제가 항상 쉬움 정예 돈다고 말씀드릴 때마다 그런 댓글이 되게 많이 달리는데, 쉬움 정예 말고 다른 데는 효율이 안 나오냐, 지금 지도가 너무 많은데 어디 뭐 어려움이나 보통 정예는 별론가요? 뭐 이렇게 댓글이 많이 달리거든요. 근데 사실 시간대별로 치면은 어려움 정예나 보통 정예가 조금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결국 지도라는 건 한정적이고 그 한정된 지도를 조금 더 효율적으로 돌리는 걸로 쳤을 때는 쉬움 정예만한 위치가 없긴 합니다. 고급 지도, 일반 지도 합쳐서 통틀어서 쉬움 정예가 제일 티켓에 있어서는 효율이 잘 나오는 편이기 때문에 저는 늘 쉬움 정예를 좀 추천을 드리는 편이고요. 방금 뭐가 하나 나왔는데 제대로 못 봤네요.
그리고 상자는 사실 그다지 이렇게 의미가 있는 재화는 아닌 것 같아요. 요즘에 들어서는 성장 던전 티켓 이것저것 나오긴 했는데 엘릭서나 영혼석 던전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아쉽네요. 그래도 일단 오늘자 방금 또 뭐 나왔나? 안 나왔고요. 오늘자 거 또 월요일이라서 할 게 많기 때문에 빠르게 진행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도 교환부터 해주고요. 그리고 운명장신구, 대자연장신구 상자 먼저 교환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특강도 할 수 있으니까 특강도 하나 교환해주고요. 그리고 여기서 펫조각 상자, 이게 지금 중요하죠. 펫조각 상자 5개. 어제도 사실 그 챙첸의 수련서 거기에서 펫조각 상자가 2개가 나왔는데 바로 깠지만 나오진 않았고요. 또 이제 펫 소환권, 영웅 소환권은 어차피 지금 쓰는 거 아니니까 크게 의미는 없을 것 같고, 펫 소환권 10회 요것도 받기 때문에 전설 펫 합성 도전도 오늘 시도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순서대로 다 교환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가 마지막은 아니죠? 아, 이번 주가 마지막이네요. 아, 그러고 보니까 이미 그거는 끝났었구나. 요 열쇠가 드랍되는 거는 지난주 업데이트 때, 아니지, 이번 주라 그래. 아, 지난주 맞죠? 지난주 업데이트 때 끝났었네요. 전혀 인지를 못하고 있었는데. 그러면 이제 남은 재화는 어차피 여기 있는 일반 강화석이라던가 이런 걸로 교환을 해주면 되겠네요. 일단 1일 교환하는 거 약간 냅둬야 되니까 희귀 강화석 7개 50, 9일이니까 오늘 했고 화, 수, 목 3일 동안 살 거 빼주면 되겠습니다. 열쇠 150개 빼고 초대장이랑 마법부여 주문서는 의미 없으니까, 아, 잠깐만, 지도도 교환해야죠. 큰일 날 뻔했네. 150개 빼고 하면 되겠네요. 5개씩인가? 5개씩이구나. 그러면은 30개 빼고 13개 이렇게 해주면은, 아, 그래봤자 진짜 조금밖에 안 되네요. 거의 의미가 없는 수준. 이렇게 교환을 해주도록 하겠고요. 자, 그 다음은 잡화상점 들어가서 또 이제 주마다 교환하는 품목이 많기 때문에, 자, 이게 가장 핵심이죠. 희귀 전설패 소환권 교환해주고요. 그리고 일반 지도, 요것도 저는 사실 안 사도 그만이지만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지금은 좀 남는 것 같아도 나중에 또 부족할 수가 있어서 일단 지도 사주고요.
버프도 사주고, 저는 요거까지는 사주고 있습니다. 특수강화석 사주고, 요것도 뭐 어차피 남으니까 사주도록 할게요. 근데 지금 제가 저거 산 거, 요거는 진짜 효율이 안 나오긴 합니다. 가성비가 안 좋아요. 안 사시는 걸 추천을 드리는데, 저처럼 지금 요 포인트가 좀 남는 분들, 사실 왜곡 하나랑 같이로 비교했을 때도 저는 왜곡이 좀 더 낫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남는 게 아닌 이상은 안 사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그 다음에 결투장에서 지도 사주고요. 영혼석 던전 입장 티켓이 오늘 좀 많이 나온 편이니까 일단은 늘 사는 것처럼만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타카 초월 가능하겠고, 그 다음에 카르마를 빨리 좀 10초를 해주고 싶은데 조금 시간이 걸리겠네요. 에반도 사주고, 에반은 아직 전용 무기도 안 나왔죠? 전용 무기가 나오면은 또 이제 에반은 또 결장 메타에서 어느 정도 쓰이지 않을까. 상당히 오랜 기간 에반이 좀 잘 쓰였기 때문에 빨리 나와줬으면 좋겠네요. 사실 발데르는 전용 무기가 나왔지만 살아나질 못했고, 밍도 사실 전용 무기 전에는 진짜 패왕급이었는데 이게 포디나에 비해서 약간 좀 잘 안 쓰이긴 하지만 그래도 쓰려면 또 쓸 수가 있죠. 이제 펫에서 그 무기력 관련 옵션이 달리는 게 좀 많고 활용성이 약간 떨어지긴 했어요. 지금 벌써 오를리를 사줄 수가 없네요. 오를리까지 사주고 그 다음에 세인, 길라한까지 사주도록 하겠습니다. 우정 포인트로는 지도랑 영혼석 던전 입장 티켓 교환을 해주도록 하겠고요. 자, 그 다음에 펫봅, 아일린 나가가지고 거의 2000장 소모를 했네요. 딱 2000장이네요. 어떻게 이렇게 딱 떨어지냐. 시간당 125장 정도 소모를 하는 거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결장 같은 경우는 이번에 좀 성적이 많이 안 좋아요. 2400등인데 점수가 모자라서, 이거 옛날 거고, 이거 아니구나. 아무튼 슈페 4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좀 실망스러운 성적이죠. 지난번에는 거의 슈페 1이랑 2에서 걸쳐 있었는데 이번에는 슈페 4로 마무리를 했고요. 덱이 워낙 <laughs> 변화가 없었기 때문에 약간 어쩔 수 없는 측면도 있었다. 보석 조각 상자 10개 까서 안 나왔는데 여기서 과연 2개가 나올 것인가. 나왔, 와, 나왔네요. 다행이네요. 기대도 안 했는데 35개 까가지고 4개가 나와가지고 사실 기대를 안 했는데 나왔습니다. 나왔으니까 바로 진행을 해줘야죠. 제작에 들어가서 전설패 소환권, 여기서 중복이 나오면은 합성까지 도전을 할 수가 있고요.
중복이 나오면 합성을 도전을 하는 거고, 중복이 아니라면 바닥이 하나 더, 마지막 바닥이 깔리는 건데, 이거 전에 펫 뽑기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10뽑 한 번, 단뽑 한 번. 여기서 또 희귀나 전설이 나오진 않았고요. 고급 2개 나왔고, 단뽑 한 번도 가볍게 해주고 합성부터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사실 중복이 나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서 혹시 전설이? 안 나왔고요. 노호는 대체 언제 나오는 걸까? 자, 없는 건 주주고요. 주주 외에 나머지는 전부 다 합성 재료입니다. 아킬라가 나왔네요. 자, 합성. 안 나오면은 천장이고요. 제발. 자, 중복이 나왔습니다. 결국 천장을 쳤네요. 지금 전설펫 딱 단 두 개만 더 나오면 전풀펫 확정이고요. 그렇게 멀지 않았어요. 지금 희귀 합성에서 한 번만 성공하면은 이제 딱 하나가 남은 상황이니까 나쁘지 않습니다. 사실 천장을 칠 거라고 너무나도 당연하게 예상을 했고요. 오늘 나오리라고는 진짜 한 10% 정도의 기대? 딱 그 정도였습니다. 나쁘지 않네요. 그래도 오늘 안 나올 뻔했던 저 펫 조각 상자에서 이렇게 드랍이 됐기 때문에. 그리고 어제 장비 성장 도감 말씀을 드렸었는데, 요거 눈물을 흘리는 악마 여기에서 초월 전부 다 20강을 만들어 줘가지고 지금 방어무시 저항까지 수치를 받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만월 악세 2개가 있고 하나가 비어 있는데, 신기루는 요거는 나머지를 다 했고 신기루 목걸이만 하나 나오면 되는 상황이니까 일단 만월부터 강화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대자연 강화를 해주면 될 것 같고요. 만월 누가 끼고 있더라? 렌이었나? 여기 있네요. 자, 요거 특강 4개 있으니까. 오! 왜 이렇게 바로 붙어? 뭐야. 좋습니다. 그럼 그렇지. 20강이 붙었으니까 다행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하나 또 붙여줬고요. 자, 여기서 하나가 또 붙었고요. 약간의 현타가 오는 건 어쩔 수가 없네요. <laughs> 두 개라. 어떻게든 두 개는 먹을 수 있겠죠.
이럴 때 이제 유튜버라면 아, 참을 수 없다 하면서 펫 뽑기를 루비로 돌리겠지만 저는 참습니다. <laughs> 하지 않을 거고요. 워낙 큰 이벤트들이 다 지나가가지고 지금 이번 카니발 이벤트처럼 또 이렇게 퍼줄 만한 그런 건수가 없긴 하거든요. 이게 끝나는 날짜가 이제 23일에 끝나고 23일, 24일, 23일에 점검을 하는데 이때 바로 대규모 이벤트를 하지는 않을 것 같긴 한데 또 날짜상으로 이제 크리스마스가 있어가지고 그 연말 이벤트, 신년 이벤트 이런 거를 조금 기대를 해볼 수 있을까요? 약간 애매한 것 같기도 하고 카니발급은 아니더라도 그래도 조금 좀 주는 이벤트를 해줬으면 좋겠는데 이게 워낙 최근에 대규모 업데이트가 있었다 보니까 기대하기는 좀 쉽지 않은 것 같고요. 길드레이드는 요게 지금 42,000점이 최고 점수인데 이번 시즌 3만점 요거를 제가 지금 전복을 해가지고 한 번 더 시도를 할 수 있으니까 요거 점수를 조금 높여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번 시즌 점수는 12만 3,000점, 15만까지는 그래도 머지 않아서 약간만 더 스펙을 올리면은, 아니면 제 손가락을 강화를 하면은 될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달성 보상에서 길드 달성 보상으로 요 400만 보상을 또 챙기게 되면은 지금 전설 보석을 하나 또 챙길 수 있고요. 세나컵 응원에 성공을 해서 지금 보석 소환권 5개를 받아줬습니다. 이거 바로 까주도록 할게요. 까고 합성까지. 이게 전설 희귀인가? 희귀 전설이고, 아, 이거 지금 2개 깐 게 이미 그거였네요. 자, 희귀 보석이 확보가 됐으니까 합성까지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회. 천장 횟수는 지금 8회고요. 오, 전설 나왔네요. 좋은 것 같은데? 사수형 영웅에게 피격 시 대상의 공격력 감소. 좀 애매한가? 사수형 영웅에게 피격당하는 게 대체적으로는 방어형 영웅이 피격을 당하죠. 도감 수치가 또 올랐겠고, 보석을 쓸만한 게 방어형 영웅에게 피격 시 이거를 차라리 여기다 줘야겠다.
아, 애매한데. 좀 너무 대충 나온 경향이 있지만 어찌됐든 투력은 1만 정도로 올려야 되는데 올리지 못해가지고 650만인 상태입니다. 아직까지. 오늘 펫 합성을 시도를 했기 때문에 그래도 좀 의미가 있는 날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오늘 같은 경우는 좀 녹화 시간도 늦었고 성장 던전 티켓도 많기 때문에 일단 다 돌리고 나서 이제 또 쉬움 정해서 조금 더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영혼석 던전 입장 티켓이 좀 확보가 됐기 때문에 이게 좀 여유가 돼서 쌓이게 되면은 이제 8인레이드 티켓도 녹여줄 생각도 가지고 있고요. 워낙 많이 쌓였죠. 레벨 순위 같은 경우는 72등, 약간 밀렸는데 새벽 5시엔 70등이었거든요. 근데 약간 밀려가지고 72등이 됐고, 그리고 전투력 순위는 276등인 상황입니다. 내일 또 한번 투력을 올리기 위해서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또 내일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